예, 여기 14.3장인데요. 앞에서는 우리가 동력학에 대해서 어떤 particle이 정해져 있으면은 그 particle의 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요. 뭐 particle 질량이 있으면 걔 자체가 움직이는 거였는데 14.3장만 유별나게 이런 게 아니라 particle들이 꾸준히 들어오고 꾸준히 나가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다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어떤 네모 칸을 쳐고 이 영역 안에서 들어오는 particle들의 운동량, 나가는 운동량을 각각 구할 수가 있는데, 운동량도 그냥 딱 운동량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시간에 따른, 말이 좀 복잡한데 시간에 따른 운동량 유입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럼 여긴 유출이겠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단위 시간 동안 어떤 이 particle들이 어떤 운동량을 가지고 들어와요. 단위 시간 동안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MV가 시간에 따라서, 시간에 대해서 특정한 시간 동안 MV가 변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잖아요. 힘이 되네요. 그러니까 운동량의 시간에 따른 유입이 힘이 되는데, 다만 이 14.3에서는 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속도 변화량이 아니라 질량 변화량을 봐요. 질량 변화량이라고 하면 된다. 질량의 유입량, 속도는 일정하고요. 들어오는 속도는 일정하고 시간에 따라서 질량이 얼마나 들어오냐를 가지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면 아니 앞에서는 질량 보존된다고 하고 왜 질량이 시간에 따라 변하냐? 그건 보는 관점의 차이예요. 나중에 유체역학에서 정말 여러분들이 뼈저리게 배울 텐데 보는 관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particle을 따라가면서 보면은 그 particle의 질량은 안 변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공간을 놔두고 거기에 들어오는 particle들을 본다면은 시간에 따라서 시간마다 particle이 몇 개가 들어오는지를 세게 되거든요. 그게 T분의 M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유체역학 가면은 정말 중요하게 배우는 개념이기 때문에 동역학에서 일부러 선택하는 챕터긴 하지만 따로, 그러니까 이거 하고 말고는 여러분 선택이다라고 별표 쳐져 있는 챕터인데 그래도 억지로 제가 숙제를 내고 수업을 하는 거죠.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구하냐? 힘은 그러니까 들어오는 운동량 M-라는 걸로 표현합니다. 단위 시간 동안 얼마만큼의 질량이 들어오냐. 들어오는 거 빼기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그러면 들어온 질량만큼은 나가야 얘가 계속 꾸준하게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이 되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델타 쓰면 안 되지. 그냥 F로 F가 됩니다. 이 식이 되게 중요해요. 델타를 쓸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공간을 놓고 해석을 하는데 그 공간에 꾸준하게 M 매 시간마다 흘러가는 질량의 양이 M 다시예요. 그 다음에 들어올 때 유속이 있고 나갈 때 유속이 있죠. 들어올 때 유속이 나갈 때 유속보다 느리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뭔가 가속을 해준 거예요. 유동에다가. 들어오는 파티클들에다가. 들어오는 속도보다 나가는 속도가 낮다면은 나간 속도가 빠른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 들어오는 파티클들에 뭔가 힘을 준 거죠. 그래서 빨라져서 가속돼서 나가는 거예요. 반대로 나가는 속도가 더 느려졌다면은 여러분들이 그 들어오는 파티클들에 대해서 뭔가 반대 방향으로 힘을 준 거죠. 그런 의미로 이 식을 이해를 하면 되고, 이 식이 이 챕터 14.3의 모든 숙제에 다 똑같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걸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은 여기에 들어오고 나가는 사이즈를 똑같이 그려놨는데 만약에 좁아진다고 하면요. 들어온 애보다 나가는 애가. 그럼 당연히 들어온 면적이랑 나가는 면적이랑 차이가 있으니 들어오고 나가는 속도도 다르겠죠. 그래서 14.57번 문제를 보면 들어오는 데 지름이랑 나가는 데 지름이 달라요. 근데 여기 전체를 흘러가는 질량의 시간당 변화율은 똑같다고 돼 있거든요. 여기선 부피로 돼 있는데 부피의 시간당 변화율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쪽 들어오는 데 면적을 알고 나가는 데 면적을 알면은 각각 들어오는 속도, 파티클들이 들어오는 속도 곱하기 면적이 부피의 변화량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만큼의 면적을 통해서 이런 속도로 들어와요. 그러면은 그만큼의 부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시간당. 들어온 만큼 나가줘야겠죠. 그게 이 식에서 얘기를 해준 거예요. 들어온 만큼 나가는데 걔를 뭐에 대해 해석했다? 부피에 대해 해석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이 면적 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계산해 주시면은 각각 들어오고 나가는 속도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문제에서 좀 대충 설명, 대충도 아니지, 알려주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아까 앞에서 얘기한 대로 들어오고 나가는 속도의 차이 곱하기 시간당 질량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양을 곱해주면은 걔가 힘인데, 여기서 다루는 거는 그냥 파티클이 아니라 유체라고 해서 흘러가는 흘러가는 물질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압력이란 걸 따로 고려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압력은 어떻게 구하냐? 책에 보면은 이 식으로 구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압력은 따로 계산을 해주시고 그것 더하기 우리가 알고 있는 들어오고 나가는 운동량의 변화량, 이 들어오고 나가는 물질의 운동량 변화량까지 해가지고 서로 더해주면은 그게 실제로 가해지는 힘이 되고, 근데 나사 6개로 고정되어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힘을 6으로 6으로 나눠주면은 각 나사가 버텨야 되는 힘이 나오죠. 이게 앞에서 내내 다뤘던 동역학 문제하고 상당히 좀 다른 관점이 좀 들어가요. 뭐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뒤에서 유체역학에서 너무 자주 쓰이기 때문에 미리 얘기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여기서 물대포를 쏜대요. 물대포를 1분에 8세제곱미터면 8톤 정도 돼요. 물 엄청 많이 쏘는 거예요. 1분에 8톤이면. 그렇게 돼 있고, 그러면은 우리가 1초당 얼마씩 쏘는지 알 수 있죠. 그렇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얘가 1초에 나가는 부피 양이니까 우리가 Q라고 표현을 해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35도 위로 쏜다고 돼 있고요. 그렇게 돼 있을 때 이제 문제에서 나오는 게 이렇게 물을 쏠 때 반작용으로 뒤로 밀리지 않게 이쪽에서 얼마로 밀어줘야 되냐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문제 자체는 되게 간단해요. 나가는 이 유체 나가는 물질의 양을 X랑 Y 방향으로 성분 분해를 해서, Y 방향은 어차피 상관없잖아요. 이 배가 물에 떠 있기 때문에 물을 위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 양만큼 위로 밀어내는 거는 어차피 바닥에 있는 배 밑에 있는 물이 받쳐줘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자동으로 이제 밀리거나 하지 않는데, 여기 앞뒤로 밀리는 거는 배가 프로펠러로 밀어주면서 버텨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우선 요 힘을, 요만큼의 물을 쏘면서 물을 쏠 때 걸리는 반작용 힘을 구하면은 원래 속도가 0인 물을 V2로 가속을 해서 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죠. 그러면은 얘는 밀도, 그 다음에 얘는 부피 변화량, 그 다음에 속도. 책에 보면 속도까지 써져 있었던 것 같아요. 문제. 예, 50m/초로 쏜다고 되어 있으니 원래는 50 빼기 0이겠죠. 어쨌든 그렇게 계산을 하면은 이 정도 힘이 나옵니다. 걔가 35도 각도로 가해지는 거예요. 6650 뉴턴이.
그럼 걔에 대해 버티기 위해서는 아랫방향이랑 윗방향으로, 옆 X방향이랑 Y방향으로 힘을 가해줘야 되는데, 얘는 뭐 어차피 물이 받쳐주기 때문에 고려할 필요가 없고, 그러면 X방향 성분만 여기에 대해 코사인 35도 구해가지고 서로 더해주면 0이 돼야 되죠. 그러면은 5449N으로 뒤에서 버텨줘야 배가 밀리지 않고 물을 쏠 수 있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 앞에 문제보다는 훨씬 간단한 문제죠. 그 다음에 14.78 문제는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그 뒤에서 3학년 때 선박 저항 추진 같은 거 배울 때 자주 나오는 문제랑 비슷해서 따로 좀 선택을 했어요. 설명을 하면서 좀 가보겠습니다. 풍력 터빈이 있어요. 풍력 터빈이 전기를 1.5메가와트를 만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람이 36km 시속 36km로 온다고 하는데 해석해보면 10m/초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공기의 밀도는 이 정도 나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은 풍력 터빈이 있고 유동이 10m/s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 터빈 면적이 있겠죠. 그 면적이 지름 82.5m니까 파이 d 제곱을 4로 나눈 그런 값이 되겠죠. 면적이. 네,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되었으면은 얘는 터빈이 만드는 전기예요. 그러니까 아웃풋이 1.5메가와트가 된다는 거고, 그럼 인풋이 얼마가 될까요? 그걸만 알면 되죠. 인풋은 시간에 따른 이 공기의 운동 에너지가 됩니다. 그러면 운동 에너지가 2분의 1 mv 제곱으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m이라는 거가 시간에 따른이니까 얘를 시간으로 나눈 거예요. 그럼 우리가 단위는 와트가 된다는 건 알고 있죠. 에너지를 시간으로 나누면은 걔가 파워가 되잖아요. 일률이. 그러니까 이 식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계산을 해봐야죠. 그러면은 운동 에너지 우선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로 V 제곱. 로라는 거는 밀도라서 질량을 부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시간에 따른 부피 변화량을 곱해주면은 걔가 시간에 따른 운동 에너지가 됩니다. 그럼 V제곱은 여기 10m/초로 써져 있고, 그 다음에 Q를 구하면 되죠. Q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V 곱하기 A가 되는 거죠. 들어오는 속도 곱하기 면적.
그렇게 하면은 들어오는 유동 속도가 나오고, 들어오는 유동의 부피가 나오고 그 부피에 대해서 단위 부피당 운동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계산을 해주시면은 얘가 들어오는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나오는 에너지가 1.5메가와트다 라고 하면은 효율이 나오죠. 이 바람이 가진 운동 에너지를 받아서 얼마만큼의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냐, 거기에 대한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예, 그런 식으로 하면은 문제는 다 풀었고요. 하여튼 14.3장은 기존에 다루던 내용들하고는 좀 많이 좀 다르죠. 네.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방법도 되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른 수업 들을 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동역학에선 더 다루지 않을 건데 그래도 이 부분은 확실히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게 좀 앞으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4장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